너무 신기했어요. 이것도 셀프 계산이에요. 사람이 여기 안 계시고 아무 돈 없이도 가지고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보면 한국이 참 좋은 나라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란에서 온 호다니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에 사는 거 <laughs> 좋아요. 계속 살고 싶어요. 한국은 치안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한국에 살면서 약간 안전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저만 아니고 다른 외국인도, 저 친구들도 다 항상 약간 한국이 다른 나라보다 더 안전하다고 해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여기 오면 그냥 되게 <laughs> 좋아요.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티머니가 있었어요. 티머니를 지하철역에서 내린 다음에 어디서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 계속 찾아봤는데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지하철역에 가고 있었는데 같은 장소에 있었어요. 티머니 카드가. 너무 놀랐어요. 그때부터 한국 사람들이 약간 도둑질이라고 해요. 도둑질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물건을 어디에서 놔도 별로 그거를 완전히 잃어버렸어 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다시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만약에 다른 나라였으면 핸드폰 아니면 지갑 어디에서 잃어버렸으면 오십 퍼센트 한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국이라서 어떤 거를 잃어버려도 금방 찾을 수 있다는 마음이 생겨요. <laughs> 편의점 같은 거요?
어, 가봤어요?
어, 편의점이요?
편의점?
세븐일레븐 그런 거?
근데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계산기도 셀프로 해요.
네. 네. 아, 그, 그거, 그 국수집에 가면 있어요. <laughs> 네, 국수집에서 사람이 주문을 받은 게 아니고 기계가 주문을, 주문을 받는 거예요. 네, 이거는 이마트에서 많이 봤어요. 저는 저분 되게 편해요. 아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오, 약간 세븐일레븐 같은 건데 사람이 안에 없는 거예요. 직원이 없는 거예요? 음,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음. 오, 셀프 스토어 그런 식으로. 아, 그럼 어떤 카드를 넣어요? 아, 신용카드. 만약에 더 많이 먹으면 어떡해요? 더 많이 먹고 적게 계산하면. <laughs>
이렇게 아는 편의점이랑 똑같은데 계산은 셀프 계산대가 있어요. 계산을 하고 먹는 거예요.
맛있어요. <laughs> 갑자기 먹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이 근처에 무인 편의점이 생긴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가볼까요? 제가 이제 밤이 되고 약간 좀 라면 같은 거 먹고 <laughs> 싶었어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무인 편의점에 왔는데 처음에 들어왔을 때 카드를 넣고 들어왔어요. 이것도 여기서 카드를 출입하시면 들어갈 수 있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라면 먹고 싶어요. 이런 거는 너무 크고 그냥 일반 편의점이랑 안에 있는 거 다 똑같아요. <laughs> 저는 이거를 좋아하고 이거도 좋아해요. <laughs> 두 개, 두 개 먹을게요. 계산을 이것도 셀프 계산이에요. 사람이 여기 안 계시고 그냥 제가 혼자 하면 된대요. <laughs> 너무 신기했어요.
시작해주세요.
이제 시작을 누른 다음에
상품의 바코드를 화면의 그림과 같이 스캔해주세요.
코드를
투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투 플러스 원이네요.
이마트 포인트 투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결제.
결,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네. 신용카드. <laughs> 카드 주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도 혼자 먹을 수도 있고 먹고 가면 돼요. <laughs> 식당처럼. 저도 이제 여기서 먹고 갈게요. 최근에 무인 편의점도 생긴 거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사람이 약간 세븐일레븐 같은 그런 편의점에 가고 사람이 없는데 제가 그냥 혼자 라면 먹고 <laughs> 그 다음 혼자 카드를 내고 바로 나오는 거예요. 아무 직원 없이. 너무 신기했어요. 한국이 약간 그 야간 문화가 있기 때문에 편의점도 다 이십사 시간이고 또 직원들은 다 이십사 시간 일을 못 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마 그 문화 때문에 이런 무인 기계 같은 거 많이 생겼어요. 와, 이란에서는 무인 편의점이 생기면 사람들이 식당에 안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편한 거를 더 선호하지 않아요. 만약에 거기 안에도 음식 신메뉴도 있으면 그럼 사람들이 훨씬 식당 더 많이 안 가요. <laughs> 그냥 편의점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란에서 편의점 있는데 그렇게 한국처럼 장소마다 다 편의점 있는 거 아니에요. 어떤 장소는 편의점이 이십사 시간 아니고 어떤 장소는 편의점이 많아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더 편한 거를 좋아해서 만약에 이런 거 생기면은 이란 사람들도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란에서는 열 시 한 열한 시가 되면은 별로 밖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런 거 생겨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잘 받, 받은지 아는지를 잘 몰라요. 아, 이건 또 기, 기계예요?
기계는 아니고 약간 요즘
아, 아, 근데 어, 그럼 어떤 사람이 내가 백만 원만 넣을게, <laughs> 어떤 사람이 오백만 넣으면 어떡해요? 그럼.
그래서 양심껏 이런 거예요.
아, 양심껏 넣어라. 아. 근데 한국은 되게 좋아요. 사람을 믿는 거는 되게 좋은 거예요. 서로 사람들이 믿음이 있어서 이런 것도 있어요. 만약에 그런 믿음감이 없었으면 그럼 누가 십 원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누가 그냥 가져 아무 돈 없이도 가지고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보면 한국이 참 좋은 나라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아, 와, 저는 이거 진짜 처음 봐요.
어, 그럼 자리를 선택한 다음에도 카페 주인이 없어요? 저는 이렇게 주인 없는 거를 너무 신기해요. <laughs> 그냥 너무 신기해요. 왜냐면 그것도 약간 양심적으로 믿고 하는 거 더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그리고 근데 거기서도 그럼 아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좋아요. 저도 이런 거 보면 다시 태어나서 다시 공부를 하고 싶어요. 아, 밖에 물건을 놓는 거예요. 네, 많이 봤어요. 근데 항상 제가 왜 밖에 있는 물건이 약간 좀 더 저렴한가 <laughs> 그 생각을 했는데 혹시 그 유통기간? 유통기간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저는 항상 밖에 있는 거를 보고 <laughs> 아마 이거는 유통기간이 없어서 그냥 약간 좀 더 저렴한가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밖에 있어요, 이 물건들이. 왜냐면 햇빛을 많이 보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안에 있는 물건보다 덜 신선해요. <laughs> 이렇게 물건이 밖에 있다는 거를 보고 갑자기 사람이 그냥 길에서 걸어 다니면서 가지고 갈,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생각도 했어요. 혹시 밖에도 많이 씨씨티비 걸었나 <laughs> 생각도 많이 했는데 어, 이제 삼 년 한국에 살다 보니까 이것도 한국의 문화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냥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한국에서 약간 택배가 되게 빨리 와요. 그리고 또 음식 배달도 되게 빨라요. 편의점도 이십사 시간이고 이제 편의점 안에 그 무인기계 생긴 것까지는 와 진짜 완전 백 퍼센트 편한 느낌? <laughs> 그런 식으로요. 택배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서 하나는 택배. <laughs> 진짜 택배가 완전 편하고 그리고 옷도 살 수도 있고 음식도 살 수도 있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택배를 어, 밖에 음, 그 문 옆에 두고 그 기사님이 가시잖아요. 근데 누가 안 가지고 가요. 계속 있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거기 있어도 누가 안 가지고 가요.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이 안에 되게 소중한 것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있어도 사람들이 아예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계속 그대로 거기 있어요. <laughs> 택배가 이란에도 되게 한국처럼 음, 되게 빨리 오고 또 안전하고 그런, 그런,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이란 사람들도 매장에서 사면 좀 더 싸요. 근데 인터넷에서 사면 좀 더 싸요. 그리고 더 싸고 그리고 더 신선하고 약간 공장에 바로 나오니까 되게 좋아요. 이런 거를 이란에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한국이 치안이 좋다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 바이바이!